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애터미를 만나서 10년을 젊게 사는 다이아몬드마스터 황순근입니다. <laughs> 저 젊게 보이나요?
네.
네.
네, 너무 젊어 보이세요.
여러분이 안 보이는데도, 예, 여러분이 안 보이는데도, 저 이 사람이 없는데도 저 마음이 떨리네요. <laughs> 그래서 저의 그 10년을 젊게 사는 것을 유지하려고, 시너지 앰플도 지금 그때 나왔을 때부터 계속 이거 바르고 있어요. 좀 젊어 보이고 반짝하는지 모르겠어요.
맞아요.
피부 너무 좋으세요.
그래 보여? 그래요?
<laughs>
네. 그래서 이제 오늘도 또 이제 이걸 시작하려고 이걸 이렇게 터놓고 또 이렇게 스킨부스터도 이렇게 매일 쓰고 있습니다. 저도 이제 이거 이제 사업을 한 지 몇 년 되긴 했는데 계속 다이아몬드만 이렇게 유지를 해서 이걸 어떻게 해야 성공을 시키나 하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또 이완희 국장님께서 또 좋은 프로그램을 갖고 나오셔서 처음에는 또 들은 둥 만둥 해갖고 이게 진짜 될까 어쩔까 이렇게 생각했어요. 근데 이게 듣다 보니까 아, 이게 그게 아니구나 하고 이렇게 열심히 듣게 됐어요. 그래갖고 이제 지금은 그 시대 또 우리 본부장님 지금 사업 이거 저기 하셨지만은 얼마나 열정적이세요. 그래서 지금은 또 젊은 또 파트너들도 나오고 해서 본부장님 모시고 또 미팅도 다니면서 노는 것처럼 하면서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아마 우리 파트너가 들어와 있을 것 같은데 힘내시고 저도 열심히 배워가지고 언제쯤 우리 본부장님처럼 저렇게 그냥 할 수 있을까? 그것도 문제고, 또 고군자 팀장님도 아침에 그걸 나 혼자도 봤어요. 근데 아침에 출근하는 심정으로 이렇게 옷 다 갈아입고 그걸 내가 오늘 아침에 나 혼자 봤다니까. 그래갖고 아, 진짜 저렇게 해야 되겠구나. 내가 그랬다 어느 때 어디서 누가 오면은 빨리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런 몸가짐을 해야 되는구나 하고, 또 본부장님께서 이제 물건은 솔직히 이제 지금은 이제 저도 저한테 많이 팔죠. 많이 팔고 먹기도 하고 이제 그런데 책 읽는 거를 아직 못해요. <laughs> 그게 안 되더라고요. 그게 신뢰 쌓기도 하고 뭐도 하고 다 해본다고 하는데 책 읽는 거는 좀 안 되더라고. 다 뭐 10가지 다 잘할 수는 없지만, 그래서 하여튼 열심히 파트너들을 도우면서 진짜 꼭 성공해서 내가 친구들한테나 자녀들한테나 떳떳한 할머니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서 진짜 좀 떨리기는 하네요. 하여튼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